2021년 한국 사회 불평등 사회라고 짧게 단축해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불평등을 깨기 위한 110만 민주노총의 총파업이 10월 20일 날 진행이 됩니다. 바로 내일 모레 수요일입니다. 전국 각지에 노동자들이 모여서 총파업이 진행됩니다. 그 총파업을 지지하는 진보당의 기자회견 바로 민주노총 경주시 지부 이재욱 조직부장님 모시고 발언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모셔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민주노총 경주지부에서 조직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재욱입니다. 예, 오는 10월 20일 50만 명이 넘는 민주노총 조합원이 하루 일손을 놓으며 전국 13개 시도에서 동시다발로 총파업 대회가 진행됩니다. 경북에서는 포항 협력회관 앞에서 총파업 대회가 열립니다. 오늘 10월 20일 민주노총 총파업 대회를 지지하기 위해 진보당 경주시위원회 기자회견을 함께하면서 좀 더 많은 시민들이, 왜 노동자들이 이 위급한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도 파업에 나설 수밖에 없는가를 제대로 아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권력과 자본을 이용한 가진 자들의 곳간이 미어터지고 아빠 찬스를 활용해 퇴직금이니 산재위로금이니 하면서 50억이라는 상상에서나 존재하는 돈이 오갈 때 노동자들은 여전히 일터에서 죽어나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누구나 잘 알고 있듯이 중소영세 사업장의 노동자들, 특수노동자들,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산재보상은 너무나 먼 어려운 길입니다. 자본과 이를 비호하는 권력에 의해 만들어진 이 대한민국이라는 지옥, 불평등, 양극화의 지옥, 더 이상 설명과 경험이 필요 없는 이 공고한 착취의 시스템을 깨기 위해 첫걸음으로 민주노총이 10월 20일 총파업에 나서게 된 이유입니다. 우리 민주노총은 비정규직 철폐와 노동법 전면 개정, 산업전환기 일자리 보장을 국가가 할 수 있도록 하고 주택 등 공공강화를 요구하는 노동자 서민들의 목소리를 전달할 것입니다.
예, 왜 노동자들이 길거리로 나서겠다라고 하고 있는가?
이유를 잘 귀를 기울여 봐주는 사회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고 우리 현실, 우리 삶의 현실을 잘 직시를 해야 되지 않나. 내 자신의 이야기가 아니냐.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경주에서 시청에서 기자회견을 하는 만큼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특히나 시장님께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경주는 세 가지 경제의 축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농업이고 하나는 관광이고 하나는 공업입니다. 제조업이라고 불리는 자동차 산업이 굉장히 많은 동네 아닙니까? 이 자동차 산업을 위시해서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면서 줄줄이 구조조정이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전기차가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연기관차 관련된 자동차 부품 산업은 갈수록 단기간 안에 소멸되겠지요. 그러면 경주에 얼마나 많은 업체와 노동자들, 거기에 종사하는 노동자들이 실업자로 내몰릴 수 있겠는가? 당장 한 해 두 해 여기에 대한 고민을 경주시장님과 우리 공무원들은 가지고 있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경각심을 갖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여기에 대한 팀을 꾸려서라도 어떤 고민을 갖고 어떤 대책을 세워갈 것인가 하는 것을 시급하게 대책을 세워주시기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10월 20일 민주노동조합 총연맹 110만 노동자가 일손을 멈추고 각 지역에 모입니다. 함께 살기 위해, 함께 존엄하기 위해 한국 사회의 불평등을 해소하는 총파업에 나서는 것입니다. 코로나19 재난 상황은 한국 사회의 불평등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은 일자리를 잃었고 자영업자들은 문을 닫아 길거리에 임대 표지가 붙은 상가가 즐비합니다. 서민들의 살 길이 막막해져 가고 있는 상황에서도 재벌 투기자본은 영업이익을 축적하고 심지어 코로나19로 극심한 인력 감축 등의 구조조정을 시행했던 업종의 대기업 총수가 자기 보수는 크게 올려 받는 일도 버젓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불평등을 뜯어보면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누구는 퇴직금으로 50억이라는 큰 돈을 주고받으면서 뻔뻔하게 생을 이어가는데 비정규직 노동자의 죽음의 행렬은 끝을 모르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누군가는 부동산 투기로 일하지 않고 벌어들인 돈만 억소리 나는데 평생 일해도 갚지 못할 수준으로 올라버린 집값을 내 집 마련은 꿈조차 꾸지 못하는 현실은 남 얘기가 아닙니다. 노동 현장에서도 불평등은 이어집니다. 5인 미만 사업장의 노동자들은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근로기준법조차 적용되지 않고 코로나 경제위기 속 비정규직들은 정규직보다 8.8배나 더 많이 해고당합니다. 불평등이란 세 글자는 한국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노동자들에게 너무 무겁고 해로운 말입니다. 한국 사회의 불평등을 깨부셔야 합니다. 주 5일제가 처음 시작된 것도, 안정적인 가격으로 철도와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것도, 1,800원대의 최저임금이 8,000원대로 오른 것도 민주노총을 중심으로 한 노동자들의 투쟁으로 쟁취한 성과였습니다. 10월 20일 총파업에서 민주노총은 이렇게 요구합니다. 5인 미만 사업장 근로기준법 적용하라, 비정규직 철폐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모든 노동자의 노조를 할 권리를 요구합니다. 주택, 의료, 교통, 교육, 돌봄, 사회 공공성 강화를 요구합니다. 산업전환기의 일자리를 국가 책임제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노동자 민족이 사람답게 살기 위해, 함께 살기 위해 누려야 할 당연한 권리입니다. 진보당 경주시위원회는 민주노총 총파업을 지지하며 요구안이 실현될 수 있도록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예, 10월 18일 진보당 경주시위원회 이상입니다.